드디어 전기차. 작가님 차예요?
아니요.
이렇게 뭐 협찬 받으셨어요? 그럼 다른 차들도 그렇게 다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왕이면. 야, 너 외제차 타고 싶냐? 요즘 전기차 대세잖아. e-tron 타, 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 지금 인천의 아우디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촬영은 이제 인천 아우디 전시장 김재현 부장님 통해서 이렇게 도움 받아가지고 이제 큐 포를 찍게 됐습니다.
네.
오늘 찍을 차량은 아우디의 순수 전기차 모델인 아우디 큐 포 e-tron 차량입니다.
아, 드디어 전기차.
아, 네. 근데 전기차 별로 안 좋아하시지 않아요?
부장님 어디 안 바쁘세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계시는데 제가 전기차에 대해서 감히 전기차 너무 좋죠.
큐 포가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이다.
요즘엔 그거를 밝혀야 된다면서요. 뭐 배터리도 어디 거 쓰고 하는지 하도 불이 많이 나니까.
맞아요. 배터리가 말이 많은데 큐 포는 또 그런 걸 신경 쓸 필요가 없다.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네, 아직 국내의 전기차는 시기상조라는 말이 많은데 하지만 큐 포 e-tron은 네, 그 말을 뒤엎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 예전에 테슬라 타본 적이 있거든요. 테슬라를 한 한 달, 두 달 정도 탄 적이 있었는데 은근히 좋더라고요. 근데 그 장단점이 너무 뚜렷해서 어쨌든 전기차의 최고봉이 테슬라잖아요.
음...
<laughs> 아우디 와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laughs>
테슬라 제외하고 이 큐 포 e-tron이 수입차 전기차 중에선 제일 많이 팔리는 차량이에요.
제외 안 하면요?
테슬라가 많이 팔리는데 근데, 근데 해외에서도 굉장히 많이 팔리는 차량이거든요.
아, 얘가요?
유명해요. 네. 방금 전에도 한 대 나갔다고 하셨는데 네, 이게 금방금방 진짜 잘 팔리는 차량입니다.
오.
그리고 또 지금 구매하기 굉장히 적합한 시기입니다.
아, 그 말은 즉 <laughs> 요게 조금 이렇게 좀 이제 이렇게 빠진다 이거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아, 여기 인천 전시장에 오면 할인율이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단 큐 포 같은 경우에서는 총 네 가지 트림이 있는데 지금 보고 있는 거는 그냥 일반 큐 포 사오 e-tron 프리미엄입니다. 육천구백팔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육천구백팔십만 원이요?
신차가, 네.
아, 신차가요? 어, 생각보다 안 비싸네?
네.
어, 내 차보다 싼데?
<laughs> 전면부부터 볼까요?
자, 일단 전기차가 제가 이래서 성능을 둘째치고 저는 일단 외관을 되게 중요하게 보는데, 아닌데 솔직히 감독님도 이게 조금 그릴이 없으면 허전하지 않아요? 아, 이게, 이게 아무리 당연히 원래 그릴이라는 게 엔진 열을 식혀주는 기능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릴이 당연히 있었었는데 전기차에는 솔직히 필요는 없어.
그쵸.
하지만 뭔가 차에는 그릴이 있어야. 여기 지금 요거, 요거 여기 있어요. 여기 요만큼 있는데 이건 뭐 에어컨 조금 송풍구 정도 <laughs> 사이즈에 지금 그릴이 있습니다. 아, 앞모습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조명은 어때요?
아, 조명은 뭐 두말할 게 없죠.
그쵸. 날렵한 헤드램프. 이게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라고 해가지고 아우디만의 기술력이 담겨져 있는 헤드램프입니다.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 차 보닛이 되게 짧네요.
아, 그쵸.
어.
좀 짧은 편이네요. 네.
어, 많이 짧은데요? 이 정도면은?
음.
제가 이렇게 할 정도면은?
음, 전기차다 보니까 보닛이 짧게 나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 엔진룸 같은
네, 그럴 필요까지 없으니까 안에. 그리고 앞에 보면은 이제 와이드한 감성의 에어 커튼이 있습니다.
커튼이요? 뭐 그냥 갖다 붙이면 <laughs> 다 이름이야. 무슨 에어 커튼은 또 뭐야? 살면서 또 처음 들었네. 에어 커튼은 뭐예요?
<laughs> 아, 이게 디자인적으로 와이드하고 이쁘다. 이제 원래 에어덕트가 들어가잖아요. 거기 공기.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어, 공기 순환하는.
네. 근데 거기는 이제 이렇게 이쁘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다.
자, 일단 그럼 이제 얼굴은 다 봤어요. 전기차의 매력이 무다다다다다 박혀 있다고 합니다. 좋아요 꼭. 자, 옆모습, 옆모습 보러 갈게요.
<laughs> 넘어가시죠.
자, 타이어랑 휠을 한번 보겠습니다.
스타 플래티늄 그레이 휠이라 해가지고 이것도 이십일 인치.
플래티늄, 음, 이십일 인치.
네.
이것도 비싼 거예요?
아예 뭐 비싸진 않고 그냥 기본 휠인 것 같습니다.
근데 휠이 나쁘지 않다.
그쵸?
오히려 어, 휠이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뭔가 전기차스럽진 않아요. 휠 자체가.
뭐 전기차스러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거 말로 뭐라고 설명드리지?
전기차, 전기차스러우려면 뭐 막혀있고 거기에 뭐 태양광처럼 뭐가 이렇게 있어야 돼요?
전장 자체가 사천오백구십 밀리미터이고 전고가 천육백삼십오.
음, 그러니까 저보다 좀 작아요.
세라님보다 좀 작아요.
많이 작아요.
음,
준준형 에스유브이 큐 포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엉덩이 램프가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쵸. 어, 방금 보셨어요? 지금 이게 웰컴 라이트 켜드릴게요. 뒤에 후면에. 짜잔. 되게 이쁘죠?
이 램프 켜진 거 말씀하신 거예요?
네.
작가님 차예요?
아니요.
<laughs> 이렇게 뭐 협찬 받으셨어요?
아니. 네.
아, 이게 이제 뭐 웰컴 등으로 이렇게 켜지는 거예요?
네, 맞아요. 차 문 열었을 때.
음. 오.
그리고 리어 램프가 이렇게 세라님이 말씀하신 대로 쭉 이렇게 이어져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여기도 크롬이 별로 안 들어가 있네. 아, 여기만 들어가 있고.
네, 그 다음 큐 포 로고 있고,
뭐가 되게, 뭐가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뭐가 결이 되게 많은데요? 층층이?
밑에 머플러는 전기차스럽게 없고,
머플러 없네. 머플러 없는 차는 차가 아니지만 <laughs> 제가 너무 까는 것 같으니까.
차가 아닙니다. <laughs> 아니, 무슨 소리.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근데 요즘에 이렇게 전기차도 일부러 머플러 만들어 놓던데.
아, 맞아요. 그렇게 디자인으로 형성해 놓은 차들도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자, 트렁크 열어볼게요. 샥! 음. 와, 트렁크 넓다. 또 의외에 또 그게 있네? 어, 골프백은 뭐 충분히 들어가고.
네.
얘도 분리 가능한 건가?
네, luggage도 스크린도 분리가 가능해요.
어, 뭔가 빼니까 되게 시원해졌는데 고급스러움은 약간 마이너스 오 점.
그러면은, 네.
저게 이, 근데 저거 하나 있다고 되게 고급스러워 보인다. 아, 자, 어, 이열 폴딩하면은 차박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 누워보겠습니다. 으쌰.
어, 그러니까 이게 차박할 때 평탄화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전기차로 차박 많이 하잖아요.
음,
어, 좋은데 이거? 자, 그럼 이제 실내를 들어가서 볼 건데 폴딩을 접어야겠죠?
폴딩을 한번 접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 몇 마디만 하면 이렇게 착착착착 다 해준다고 우리 작가님.
일렬로 보러 가시죠.
네, 최저가 비교 견적은?
내 차 살 때 최저가 비교 견적 제공해주지. 실시간 재고 정보와 즉시 출고까지. 이러니 케이씨엠이 추천하지. 대한민국 automobility number one 다타랩.
e-tron 실내를 타봤습니다. 어, 약간 제 차 탄 느낌처럼 익숙해요. 이 폭이 조금 익숙해요. 아까 제 이렇게 한 손으로 안, 안았잖아요.
음,
어, 딱 그게 맞는 것 같아. 그 준준형 에스유브이 느낌이 딱이야, 지금 실내도.
그렇죠.
음.
그리고 센터 fascia가 좀 낮죠, 약간?
근데 전 이런 게 좋아요.
아, 그래요?
그, 어떤 차 보면 여기 이렇게 막 막혀 있잖아요. 그럼 남자친구랑 손잡기도 불편하고, 좀 밀착하기도 불편하고.
<laughs> 아니, 차에 타는데 왜 밀착을 해요? 그냥 따로 운전하고 해야지.
왜? 아니, 이 운전할 때 이렇게 팔짱 안 껴요? 어, 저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운전할 때 이렇게 하고서 저는 이렇게 운전, 거의 몸이 이쪽, 이, 이쪽에 가 있는데 나는? <laughs> 거의 이 조수석에 가 있는데?
<laughs> 무슨 소리야.
거의 무릎에 탈랑 말랑하는데 남친구는 없지만, <laughs> 어, 없지만.
음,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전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게 좋아요.
음, 그렇게 낮게 돼 있는 게요?
아, 오. 근데 여기 그래도 있을 거 다 있어. 여기에 핸드폰 거치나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
네, 뭐 그런 거 놓으려고
헉, 청소하기 되게 힘들겠다. 그 여기 이제 음료 디스펜서 홀더가 있고.
컵홀더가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아,
음, 이런 식으로 팔걸이 형태의
아, 어, 근데 확실히 이만큼 나온다고 좀 편하네.
네,
애초에 이렇게 만들지 그랬어. 스티어링 휠은 D컷이에요?
D컷으로 나와 있는, 네, 더블 spoke sports steering wheel입니다.
오.
회생제동을 세게 걸면은 차가 꿀렁꿀렁한 느낌이 있고 멀미난다는 표현이 있는데, 이 차는 진짜 내연기관 차량들이랑 이질감이 거의 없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아까 딜러분이 얘기해 주셨는데 이게 핸들 각도가 엄청 끝까지 잘 꺾인대요.
아, 아까 봤어요.
네, 그것도 이 큐포의 엄청난 큰 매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원래 이렇게 유턴할 때 진짜 각도 잘못 재면 한 방에 유턴 못 해가지고 뒤에서 막 빵빵거리고 좀 민폐 끼칠 때 있잖아. 얘는 그게 없을 것 같던데요? 아까 거의 타이어가 이, 그거 좀 있으면 그냥 옆으로 그냥 개처럼 옆으로 걸어가겠더라고.
맞아요.
<laughs> 거의, 거의 조금 더 꺾으면은 옆으로 가겠던데요? 그럼 다른 차들도 그렇게 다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왕이면.
이제 뭐 각 브랜드마다 기술력이 다르니까. 계기판은 시인성이 어떠세요? 봤을 때?
원래 계기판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거 계기판이에요, 그게.
계기판 이렇게 동그랗게 시계처럼 생겨서 이렇게 막 돌아가는 게 보이고 뭐 이게 아닌가?
아마 뭐 시동 켜고 운전하게 되면 그게 보일걸요, 아마?
터치인가? 요 모니터가 하나 더 있는 느낌이야, 계기판이.
음, Virtual Cockpit Plus라고 하는 건데, 그 십 점 이오 인치 이 인치라고 이렇게 Virtual Cockpit Plus, 이게 아우디에서 얘기하는 이름이에요.
버추. 얘도 약간 나만 보게 이렇게 해놨네.
운전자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리고 엠엠아이 내비게이션이 달려있고, 그리고 내장 자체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된 게 좀 많죠.
아마 제가 알기로 통풍이랑 메모리 시트는 없어요.
아, 그거는 딱 보자마자 알았어요. 뽕뽕뽕뽕이 없어. 뽕뽕뽕뽕이 없으면 통풍 시트가 없는 거더라고.
<laughs> 아니, 뽕뽕뽕 그 뭐예요?
여기, 여기 시트에 이렇게 뽕뽕뽕뽕뽕뽕 그 구멍 나 있는 거.
아, 네.
그게 없으면 거의 통풍이 안 되더라고요.
맞아요. 메모리 시트도 없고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가격에 어, 입문하기 되게 약간 외제차 입문하기 좋겠다.
반자율 주행 기능이 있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죠.
음, 말 나온 김에 한번 열어볼까요? 아, 얘도 좀 제발 다 열렸으면 좋겠다.
음.
어? 오! 마음에 들었어. 얘는 다 열린다.
어, 꽤 많이 열리네요.
어, 얘는, 얘는 그래도 다 열린다.
네.
그래, 파노라마가 여기서부터 이만큼 있는 애가 요만큼 열리는 거랑 애초에 요만큼 있는 애가 다 열리는 거랑 어떻게 보면 똑같이 열리는 건데 훨씬 이게 나는 개방감 있어 보이고 좋아.
어,
이 차는 근데 되게 왜 이렇게 익숙하지?
오, 조명이 있네. 네.
<laughs> 이거 언제 나온 차예요?
옛날에 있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차도.
근데 요즘에 이런 차들은 진짜 ambient light 다 있는 것 같아. 그 쿠팡이랑 알리에 이거 팔더라고요, ambient light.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하면 대신 이제 항상 시동을 켰을 때만 가능한데 이걸 이렇게 삥 해가지고 다 두를 수 있어. 근데 은근히 되게 괜찮아요. 폭도 네, 딱 그냥 준중형답게 사이즈 이 정도 나왔으면 잘 나온 것 같고요. 근데 전기차는 솔직히 운전을 해봐야지 그 장점을 진짜 알 수 있는 건데 운전을 못 해본다는 거, 솔직히 실내는 모든 차들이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쵸. 아우.
전기차라고 크게 막 다르지는 않아.
음.
운전을 해봐야 되는데
오늘 운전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일찍 퇴근을 할 수 있어요. 아, 요거, 아, 요것도 이렇게 돼 있네?
그, 음, 아, 맞아요.
어, 또 딸깍딸깍으로 돼 있네?
기어 노브가 그렇게 돼 있죠.
어, 되게 깔끔하다. 아, 일단 그러면 이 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이 열 앉아봤는데 이 열이 일 열보다 넓은 <laughs> 느낌은 왜지? 어, 되게 뭐지? 왜, 왜 이 열이 더 넓어? 이게 폭은 조금 아담한 느낌인데 전장이 좀 긴가 봐. 근데 왜 뒷좌석이 이렇게 넓은 것 같지?
음. 이게 밑에 보면은 센터 터널이 없어요. 이게 또 특이한 게 원래 볼록 올라와 있잖아요.
아, 여기 가림막 같이 된 거?
네네.
아, 그러네. 여기 완전 평평하네?
이건 전기차다 보니까 가운데 센터 터널이 없어서 이 열 공간이 굉장히 넓고 쾌적하죠.
음. 그래서 좀 편해 보였구나.
네.
어, 이거는 그러면 왼쪽으로 내리든 오른쪽으로 내리든 되게 편하겠다.
그쵸. 그리고 가운데 원래 보통 고통받는 자리잖아요.
음.
어디 놀러 가거나 여행 가면은.
그쵸. 자리를 좀, 다리를 좀 이렇게 많이 개방을 해야 된다거나 굉장히 멋있게 앉아야 된다거나. 어, 그러네. 여기는.
이 공조기 부분은 어떠세요?
어, 귀여워요.
음.
되게 쬐끄만 <laughs> 지금 송풍구가 요만, 요만한데 되게 귀엽거든요. 여기로 바람이 나올 수는 있어요? 오, 세다. 아, 얘 있을 거 다 있고 여기 완전 꼭 가성비 뭐 다 좋은데? 여기 또 충전 잭 할 수 있는 충전 단자들도 있고.
그리고 옆에 이제 보면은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나오고 있죠.
여기, 여기 약간 뭐 물든 것처럼 여기 ambient light가 여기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있어요. 지금 몰, 몰랐어.
뭐가 물들었어요?
아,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음.
<laughs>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이제 디자인이 돼 있다.
어, 아, 이거 되게 젊은 분들이 나 외제차 입문하고 싶은데 약간 그래도 조금 이름 있는 브랜드에 그래도 누가 봐도 우와 할 수 있는 차. 근데 거기에 이제 전기차가 또 대세니까 그런 분들 이렇게 좀 넘보기가 좀 괜찮네.
음.
자, 여기 이렇게 컵홀더. 어, 근데 이 차는 진짜 간단간단하다. 되게 간단간단해요.
음.
되게 깔끔하고 뭐 군더더기가 없고 되게 간단하고. 음. 자, 이 열 리뷰 끝났어요. <laughs> 끝났어요. 아니, 이렇게 간단하지. 여기 뭐 버튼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만 있냐고, <laughs> 열고 닫는 버튼.
세라님, 오늘 이제 큐 포 e-tron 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어, 이 차 오늘 좀 전기차에 대한 선입견이 다 조금씩 있잖아요. 근데 그게 다 풀리지는 않았지만, 어, 그래도 어쨌든 그 아까 뭐야, 엘지 뭐 인증 그 배터리?
아, <laughs> 네. 네.
어, 그걸로 일단 완전 안 탈 이유가 없겠다. 그리고 가격이 요만큼 해서 탈 수 있으면 진짜 외제차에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 나 약간 외제차, 아, 나 아우디 딱 이렇게 커피 마실 때 차키 앞에다 딱 올려놓고 싶으신 분들 입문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아까 장난삼아 얘기했던 이제 불이 난다. <laughs> 이거는 배터리를 굉장히 좋은 걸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절대 그럴 일이 없다. 일단락이 됐습니다. 전기차라고 하면 제일 그 얘기가 많으니까. 저는 만약에 이 차를 추천을 한다면 제 이제 동생들한테, 저희 이제 동생들한테 야, 너 외제차 타고 싶냐? 요즘 전기차 대세잖아. e-tron 타. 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만한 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이제 저희 채널을 봐주신 분들 이제 재밌게 보셨다면 이렇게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또 하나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